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41장 찬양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고뇨 당했으니 나도 고뇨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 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8절로 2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5장 18절로 27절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15장 18절로 27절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이유 있는 미움을 절대 피하고 이유 없는 미움은 기꺼이 받으라. 이유 있는 미움을 절대 피하고 이유 없는 미움은 기꺼이 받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을 하다 보니 반복해서 나오는 세 개의 단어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를 가리키는 너희라는 말과 그들의 반대편에 서 있는 세상이라는 말, 그리고 너희와 세상의 관계를 이어주는 미워하다라는 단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는 너희, 세상, 미워하다 이렇게 세 단어가 주요 핵심 단어로 등장하고 있고, 이 세 단어를 합쳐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라고 오늘 본문을 한 줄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곰곰이 미움이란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미움이란 누군가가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거나 혹은 기대 이상일 때 내리는 감정적인 평가, 그것이 미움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서로를 미워합니다. 한국은 왜 일본을 미워하는 것일까요? 일본은 한국에 말할 수 없는 상처와 피해를 입혔습니다. 일본은 사과와 보상을 전혀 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아직까지 제대로 된 보상과 진심 어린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기대에 훨씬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한국은 일본이 미운 것입니다. 반면 일본이 한국을 미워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일본의 입장에서 한국은 36년 동안 식민지로 삼았던 역사가 있습니다. 그때부터 일본에게 있어서 한국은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언제나 자기들보다 하등한 나라로 남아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한국이 어느 순간부터 반도체, 가전제품, 조선사업, 영화와 대중음악 등 거의 모든 부분에서 일본을 따라잡더니 이제는 멀찌감치 제껴버린 것입니다. 일본의 기대 이상으로 한국은 세계에서 인정을 받으니 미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움이란 상대방에게 거는 기대치가 있는데 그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거나 혹은 그 이상이면 생겨나는 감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8절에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9절에는 예수님이 먼저 미움을 받았기 때문에 제자들도 미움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았을까요? 그 이유는 세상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거나 그 기대를 훨씬 뛰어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서 엘리야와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라는 기대를 받았습니다. 로마 제국으로부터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그리고 나아가 종교적인 독립을 이루어 다윗 왕국과 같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메시아라는 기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미움을 받았습니다. 또 제자들은 저주를 받아 나무에 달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자 죄에서 구원할 구세주로 믿었습니다. 세상의 기대에 이상의 믿음을 가졌기에 미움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미움을 오늘 말씀 25절은 재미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5절에 보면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유 없이 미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말은 세상으로부터 이유 없는 미움을 받을 수가 있고 이유 있는 미움을 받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무엇이 다를까요? 세상에서 종교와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만행되는 몰상식하고 파렴치한 언행, 그리고 교묘히 진행되는 불법과 범죄가 있습니다. 모두 이유 있는 미움을 받기에 합당한 것들입니다. 세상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쇠에서 나온 녹이 쇠를 상하게 한다. 우리 안에서 생겨난 아주 작은 죄와 악을 용납하고 세상과 타협하는 그 순간부터 죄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목사들의 범죄 행위, 은밀히 조성된 불법 비자금, 교회 세습, 이익 집단과 다를 바 없는 집단 이기주의 등 우리가 알게 모르게 묵인하고 쉽게 용서하고 죄의 무서움을 간과했던 모든 것이 예수님의 몸된 교회와 예수님의 제자된 성도들이 세상으로부터 미움받을 충분한 이유가 되어서 돌아온 것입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로 인한 미움은 이유 있는 미움인 것입니다. 또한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기 위해서 아주 교묘하고 정교한 덫을 놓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신천지로 인해서 발생된 대규모의 집단 감염으로 정통교회까지 도매급으로 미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의 세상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바이러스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한시적으로 가정에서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옳은가? 아니면 예배를 포기할 순 없으니 반드시 교회에 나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옳은가 하는 질문입니다. 마치 그 옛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가 옳지 않은가의 질문을 던져서 함정에 빠지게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확산 방지와 예방이라는 이름으로 모이지 않는다면 믿는 자들의 모임이 교회인데 모이지 않는 게 무슨 교회냐고 비아냥거릴 것입니다. 반면 예배로 모이게 되면 대규모 모임을 열지 말라는 정부의 지침과 온 국민의 우려를 무시하는 말과 상식이 안 통하는 이기적인 집단으로 매도당할 것입니다.
세상은 교회가 곤경과 어려움에 처하는 것을 즐겁게 바라보면서 어떠한 선택을 할지 궁금해하고 그 결정에 따라 와해되고 무너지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그들의 기대를 무너뜨려야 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교회라는 건물과 장소에 모이는 자들이 아니라 오늘 말씀 19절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음으로 세상에서 택함을 받은 구별된 자들이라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또 21절에 나오는 것처럼 세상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 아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건물에서 모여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삶에서 예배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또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자로 서 있다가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일을 위해서 모여야 할 때는 기뻐 모이기를 힘쓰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세상의 기대를 무너뜨릴 때 우리는 이유 없는 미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코로나19에 감염되는 것이 두려워 모이기를 멈추는 교회라면 사람들은 세상에 속한 교회라고 여기며 우리를 미워하기보다 19절의 말씀처럼 사랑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때로는 세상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때로는 세상의 기대를 넘어서기 때문에 이유 없는 미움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십자가의 가치와 의미는 세상이 추구하는 성공과 출세, 돈과 권력, 명예와 인기에 훨씬 미치지 못합니다. 또한 세상은 예수님이 그저 존경할 만한 성인군자나 훌륭한 철학 선생 정도로 기대하는데 사실은 세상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구세주이십니다. 그렇게 세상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또 그 기대 이상이기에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또한 세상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미워합니다. 세상은 우리 믿는 자가 그들처럼 돈의 노예가 되어 욕심과 정욕의 밑바닥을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우리 믿는 자가 그들처럼 명예와 인기에 연연하고 목말라 하는 모습을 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우리 믿는 자가 권력과 권위에 중독되어 부정부패와 교만에 연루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미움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세상으로부터 어떤 미움을 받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기에 받는 이유 없는 미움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죄와 허물로 인한 이유 있는 미움입니까? 아니면 미움 대신에 사랑을 받고 있습니까? 혹시라도 우리가 죄와 허물로 인해 이유 있는 미움을 받고 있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속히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만약 세상으로부터 아무런 미움도 받고 있지 않다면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지 되돌아보고 속히 십자가 앞으로 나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으로부터 예수를 믿기에 이유 없는 미움을 받고 있다면 그 미움을 영광으로 받아들이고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다 이유 있는 미움은 절대 피하며 이유 없는 미움을 기꺼이 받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미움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는 제자가 되어 세상에서 미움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 안에 허물과 죄로 인해 이유 있는 미움을 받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되돌아 보아서 회개하게 하시고, 미움조차 받고 있지 않다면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지 되돌아보게 하시고, 예수님을 잘 믿어 이유 없는 미움을 받고 있다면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먼저 우리 예수님께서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았다는 사실을 미움을 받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큰 위로가 되기를 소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예수를 세상이 알지 못해서, 세상이 깨닫지 못해서, 세상이 구세주로 믿지 못해서 그 예수를 미워하고 핍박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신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러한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예수가 누군지를 바로 깨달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로 믿고 고백함으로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에게 속한 자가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단순히 우리가 예수의 제자이기에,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세상으로 미움받는다면 우리가 그 미움을 기뻐하며 영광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아서 우리의 삶에 허물이 있고 우리 가운데 죄악이 있어서 세상으로부터 이유 있는 미움을 받고 있다면 아버지 앞에 모든 것들을 낱낱이 고하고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악을 되돌아보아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회개하고 죄로부터 돌아서서 세상 가운데의 소금의 역할을, 세상 가운데에서 빛의 역할을 능히 감당하는 예수님의 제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의 죄와 허물로 인하여서 미움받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단순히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가 미움받는 예수님의 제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미움조차 받지 아니하고 세상이 우리를 환영하고 세상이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면 혹시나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에게 속하지 않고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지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물들지 않았는지, 세상이 시키는 대로 살지는 않는지, 세상이 말하는 정답을 우리의 믿음 가운데에서 받아들이고 살아가고 있는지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이 밝히 드러나 하나님 앞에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와 엎드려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다 이유 없는 미움받기를 원하오며 이유 있는 미움을 받고 있다면 속히 그 모든 미움을 다 해결해내는 그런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19로 우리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자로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속히 이 모든 상황이 진정되어서 더욱 모이기를 힘쓰고 주님 주신 사명을 능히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나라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확산되는 모든 전염이 여기서 멈추게 하시고 속히 치료제와 치료법이 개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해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이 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돕는 손길로 이 어려움을 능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다 함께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피로 세우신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 교회의 모든 예배가 멈추었고 모든 모임이 멈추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사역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어려움을 하늘에서 지켜보시고 능히 이 모든 어려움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셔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자로 굳건히 서기를 원하옵나이다. 비록 우리가 교회의 한 자리에 모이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자로 서서 삶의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시오며 감사의 찬송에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내게 하여 주시옵고, 여기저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밝히 드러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이 모든 상황이 진정될 때 다시 우리가 한자리에 기뻐함으로 모이게 하여 주시옵고, 그날이 속히 오기를 우리가 늘 기도하고 사모하게 하여 주시오며, 우리가 다시 모여서 주께서 맡겨진 사명 감당할 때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셔서 모든 사역 가운데에 풍성한 열매들이 맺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 명 한 명 하나님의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고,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품 안에서 보호받다가 아무런 탈 없이 아무런 증상 없이 이 모든 시간을 이기고 모두가 기뻐하고 건강한 마음과 몸을 가지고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코로나19로 인해서 하나님 이 나라가 큰 어려움에 빠져 있사오니 이 깊은 웅덩이에서 주께서 구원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깊은 웅덩이에서 빠져나오는 우리 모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확산되고 있는 이 코로나19의 전염이 여기서 멈추게 하여 주시옵고, 속히 치료제와 치료법이 개발되어서 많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많은 확진자들이 속히 나음을 입는 우리 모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자가격리되어서 삶의 어려움 가운데 있사옵나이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돕는 손길들이 있어서 은밀하게 도우시는 주의 은혜 가운데에서 모든 사람들이 이 어려움을 능히 감당하며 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이 나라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을 적에 능히 구원받고 능히 치료받는 나라 되었다라고 우리 모두가 고백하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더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더 코로나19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지금 이 땅에 있는 모든 자가격리자가 위로받게 하여 주시옵고 그들의 몸과 마음을 보호하여 주시옵기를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또 확진자들이 속히 회복되게 하시고 또 그 가족들 감염되지 않게 하시고 이런저런 비난의 목소리 가운데 있어서 위로받는 가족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를 위해서 밤낮으로 수고하는 의료진들과 연구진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혐오와 차별, 분노가 그치고 서로 사랑하며 격려하는 나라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한 번만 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코로나19를 놓고 기도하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자가격리자가 되어서 집에서 거하고 있사옵나이다. 사랑하는 사람들도 만나지 못하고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로 일터에도 나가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 경제활동도 하지 못하며 생필품도 사지 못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고 그들이 이런저런 모양의 상처받은 마음들을 위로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돕는 손길들이 있어서 그들이 집에서 머무는 동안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통하여서 그 2주라는 긴 시간들을 잘 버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돕는 손길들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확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속히 치료하여 주셔서 깨끗이 나음을 입게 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그 확진자들의 가족들 감염되지 않게끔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확진자들에게 부어지는 수많은 비난들을 하나님께서 다 막아주셔서 모두가 다 기뻐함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는 우리나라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밤낮으로 수고하는 의료진과 연구진들이 있사옵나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체력을 지켜주셔서 하나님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게 하여 주시오며 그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속히 이 모든 것들을 치료하고 다 낫게 할 수 있는데 쓰임받는 사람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서로가 서로를 혐오하고 차별하고 분노가 치닫고 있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모든 소모적인 논쟁들이 다 멈추게 하여 주시옵고 이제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사랑하고 격려하고 복도와주고 힘을 나누어 주어서 이 어려움을 능히 한 몸 한 마음으로 이겨내는 이 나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평안의 마음, 화평의 마음, 용서의 마음, 하나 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세상의 미움을 받으셨음을 늘 기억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유 있는 미움 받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삼가 조심하게 하시고 이유 없는 미움을 받을 때에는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나가게 하시고 주의 도우심을 바라는 모든 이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합니다. 내가 주의 은혜를 나의 삶에 충만한 주의 은혜를 원합니다. 내가 주와 동행을 나의 삶을 주님과 함께.